근데 지금 이시은 프로는 아까 내가 세게 쳐보라 그러니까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이렇게 돌면 어때? 돌아가는 방향이 한 방향이야.
네.
이해돼 이거? 돌아가는 게 다 같은 방향으로만 돌잖아.
응.
그럼 어떻게 되겠어? 빠지는 형태의 회전인 거고, 내가 말하는 거는 이렇게 두 개가 물리는 형태로 회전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아까 오른쪽을 바라본 거거든. 다시 한번 해봐. 백. 봐봐. 여기서 오른쪽을 바라봐지 상체가.
네, 네.
하지만 너는 힘을 엎어야 돼. 엎어야 돼.
응.
그러면은 내 몸의 뒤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앞쪽으로 이렇게 던져지게 된다라는 거지. 와. 예! 됐잖아. 된다니까. 이런 느낌이잖아, 지금.
네.
너 시합, 신화 언제부터야?
저 4월 달.
4월달? 우리 오랜만에 봤는데 지금 거리가 어때? 필드에서 200에서 220 사이 정도?
응.
잘 맞으면 220?
네, 맞아요. 근데 아직 2023년 되고 나서는 필드를 안 나가봐가지고.
지금보다 시합에서 좀 더 경쟁이 있지만 내 생각에는 지금 스피드에서는 230까지 원래 가야 되거든?
네.
거리를 좀 늘려보자. 거리를 늘리고 싶은데 나는 딱 그냥 스윙 보자마자 너 오랫동안 봐왔으니까 항상 알려고 싶었던 게 여기서 다운스윙 하니까 이런 식의 회전을 빨리 한단 말이야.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아까 보면은 페이드가 나면서 스핀량이 많아지잖아.
네, 네.
내가 갖고 있는 스피드에서 20%가 지금 갖고 있는 스피드에서 가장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은 엎어쳐야 된다는 거야. 무조건 엎어쳐야 되거든. 사람들이 대부분 엎어치는 게 무섭고 두렵다 보니까 회전을 빨리 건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채가 뒤에서 따라오면서 하체가 뒤로 빠진다고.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엎어짐이 없어. 우리가 클럽이 몸하고 클럽 그리고 팔이 이렇게 엎어지듯이 돌아가야지만 가장 스피드 대비해서 멀리 칠 수 있거든. 나이스. 이런 식으로 백스윙 들어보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봐봐. 지금 어쨌든 스핀량이 줄었어.
네, 네.
그지? 왜 줄은 거냐면 단순해. 클럽 페이스랑 리드가 더 길게 됐으니까 스핀이 줄은 거란 말이야. 이렇게 다가가는 회전이라 그래. 이렇게 다가가는 형태로 회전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나 보면은 결과적으로 맞고 나서는 봐봐. 오른쪽 골반하고 이쪽이 높아져야 돼. 이렇게. 근데 지금 잘못될 땐 어떻게 되냐면, 그지? 이런 식으로 피니시 하죠. 이렇게 빼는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돼야 된다고.
와, good shot. 잘 쳤다. 오케이. 이렇게 치면 좋겠다. 그지? 나이스. 230조 찍어보자. 회전. 실질적으로 근데 더 이렇게 됐어야 돼. 이런 식으로 원래. 이렇게 됐다가 여기서 회전이 엎어지는 회전, 엎어. 오른쪽 골반 더 오른쪽, 그렇지. 다시 하나. 이렇게 뒤에서부터 엎어지는 형태 더 들어와야 돼. 더 들어와야 돼. 이렇게 들어와야 돼. 더 이렇게. 머리만 뒤에 놔두고. 오케이. 그렇지. Top에서부터
탑에서.
봐봐. 내려와서 하려고 하면 이미 늦어. 와. 예. 됐잖아. 된다니까. 돼, 진짜. 아. 지금 어쨌든 스피드가 계속 57, 8 나오다가 어쨌든 볼 스피드 60까지 나오잖아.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근데 이거를 알려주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해.
음.
이제 나가면서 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아까 내가 오른쪽에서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여기에서 들어오면서 엎어지는 형태가 나와야지. 만약에 진짜 나가면서 엎어치면 그건 진짜 엎어치는 거지. 요거를 이제 조심하고 거리 좀 늘었으면 좋겠어. 요걸로 인해서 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엎어지는 형태로 나와야 된다라는 것만.
네. 네. 네.
그러면 하체가 이렇게 빠르게 앞쪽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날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저쪽 봐봐. 에이밍을 이렇게 해보자.
네. 네.
이렇게 했지. 이 상태에서 백스윙 들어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잖아.
네.
백스윙 들어봐. 그럼 이 상태에서 원래는 똑같이 회전이 되면서 뭐 이런 식으로 치겠지. 이렇게 이쪽으로.
네.
그게 아니라 상체가 회전이, 백스윙이 돌았잖아.
네.
그럼 여기 상체가 여기 보고 있지.
네.
그럼 여기를 본 상태에서 최대한 기다리는 거야. 여기서.
음.
돌리지 말라는 거, 하체도 돌리지 말라는 거지. 근데 이 상태에서 이런 식의 회전을 걸어주는 거야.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엎어지는 형태의 회전을 우리는 주고 있는 거야. 다운스윙 때. 그럼 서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엇갈려야 돼. 이렇게 힘이라는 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지? 몸하고 팔이 이런 식으로. 빼듯이 회전하면 안 된다는 거야. 빠지듯이. 여기서 엎어져야지, 이렇게. 스톱. 이렇게 엎어져야지. 더. 오른쪽 봤지? 다시 한번. 오른쪽은 봤어. 절로 근데 내밀면 안 된다는 거야. 오른쪽은 봤지만 오른쪽을 본 상태로 엎어쳐야 돼.
음.
이해돼?
네.
요렇게. 그러면은 팔로스루가 어떻게 나올 거냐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이 날 거야. 그러면 우리가 닫아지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팔로우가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어떠냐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다시 백 하나 둘 이렇게 돌려야 돼. 이렇게 엎어져야 돼 더. 다시 하나 둘 쳐보자. 이 스튜디오지만 약간 오른쪽 봐보자.
어,
약간 오른쪽 보고, 약간 오른쪽 보고, 어차피 오른쪽으로 갈 거잖아 원래.
에, 에, 에.
하지만 의도적으로 엎어치는 거야. 닫아치란 얘기지.
그럼 왼쪽 가야 돼요?
왼쪽이 가겠지? 내가 만약에 잘 엎어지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가 닫아서, 지금도 근데 보면은 내가 볼 땐 지금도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훅이 난 거야 지금.
응,
이게 돼. 그럼 뭐야? 오른쪽 봤다 하면 이렇게 들어간 게 훅이 난 거라고.
응.
이렇게 됐잖아. 그럼 더 이렇게 들어와야지.
아, 엎어져서 우측 가게?
그렇지.